샬롬. 말씀묵상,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토요일 말씀묵상. 존귀하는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 세간에 회자되는 말 중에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같은 일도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에서 나온 줄임말입니다. 우리도 나에게는 매우 관용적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다른 잣대로 판단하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생각은 공동체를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가장 필요한 훈련 중에 하나가 공동체 의식입니다. 우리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중요한 것처럼 다른 사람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내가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오늘 내가 만나는 그 사람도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코로나의 재확산 속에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다시금 품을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 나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여호와 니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존귀하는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이사야 삼십이 장 팔 절 말씀. 오늘도 서로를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라고 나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샬롬.